아, 여기가 어디더래요?
아, 여가 강원도 정선 아리랑 시장이래요.
아니, 뭐하러 왔대요?
아, 북치고 장구치고 공연하러 왔더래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한국전통예술단
우리는
한국전통예술단 아울입니다.
아울입니다.
네, 저희 한국전통예술단 아울은 우리의 풍물과 국악을 널리 알리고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참여하게 되었고요. 공연을 하면서 국악과 풍물을 알리고 또한 시장도 널리 널리 알리기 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한국전통예술단 아울은요, 일단 다른 팀보다는 비주얼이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저희는 어, 기악과 성악과 무용과 연희와 함께 어우러지는 전통 종합 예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남들과 좀 다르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의 젊음의 힘과 에너지, 그리고 관객들과 함께하는 소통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저희가 공연할 때마다 관객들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호응과 반응들이 정말 어, 어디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반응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는 다른 팀들보다는 보다는 정말 탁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팀원 분들 중에서 가장 끼와 재능이 많은 우리 단원은 단연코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어, 우리 소고제비를 하고 있는 네, 김동혁이라는 네, 연희자입니다. 네, 이, 어, 이 친구가 저희 한국무용, 그리고 한국무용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하지만 그 중에서 단연코 다 무용을 좀 많이 잘하기 때문에 항상 연희판에서 어, 무용을 담당하거나 또 지금 소고놀이를 할 때도 남들과 다른 어, 태와 그리고 실력으로 어, 모든 어, 관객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덩다당 따꿍 덩딱 덩다당 따꿍 덩다당 따꿍 덩다당 따꿍 덩다당 따꿍 덩덩덩덩덩덩덩덩 더덩다덩덩 덩떡. 에이! 어, 전통 풍물을 그리고 연희를 사랑하시고 어, 관심 가져주시는 우리 관객분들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 항상 저희들이 이렇게 전통 연희를 위해서 발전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으니까 즐겁게 그리고 저희가 찾아가면 반갑게 맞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전통 풍물 활성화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